안녕하십니까. 날씨 정보입니다. 최근 며칠 사이 마치 계절의 시계가 몇 주를 앞서 달려간 듯 갑작스럽게 공기가 차가워졌습니다. 그 원인을 오늘의 기압 배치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동해와 일본 남쪽 해상에서 각각 발달하던 저기압들이 있었습니다. 이 저기압들이 동쪽으로 이동하며 일본 열도를 지나 점차 차가운 공기가 머무는 오호츠크해 부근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들은 주변의 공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바로 이때 저 멀리 시베리아 대륙에서는 차갑고 무거운 공기 덩어리, 즉 이동성 고기압이 떨어져 나와 세력을 확장하며 중국 대륙까지 깊숙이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한반도를 기준으로 서쪽에는 차갑고 건조한 고기압이, 동쪽에는 상대적으로 온난 습윤한 저기압이 자리 잡는 전형적인 겨울철 기압 배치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를 우리는 서고 동저형 기압 배치라고 부릅니다. 이 패턴은 겨울철 북서풍을 몰고 와 한반도에 추위를 가져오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기압도를 보시면 고기압과 저기압 사이의 등압선 간격이 매우 촘촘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압선 간격이 좁다는 것은 기압의 경사가 급하다는 의미이며 이는 곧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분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에는 차가운 대륙의 공기를 품은 강한 북서 계절풍이 불어오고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 급격한 기온 하강으로 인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륙 곳곳에는 올 가을 들어 처음으로 한파특보가 발효되었습니다. 아직 가을의 정취를 충분히 느끼기 전에 겨울의 문턱에 성큼 다가선 셈입니다. 실제 기온 변화를 통해 얼마나 날씨가 급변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불과 며칠 전인 10월 26일 일요일, 낮 동안에는 가을 햇살이 완연했습니다. 이날 하루 중 가장 높은 기온은 경기도 안성시 고삼면에서 기록된 25.2도로 다소 덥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반면 같은 날 가장 기온이 낮았던 곳은 역시 고지대인 강원도 설악산으로 5.5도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날이라도 지역별로 기온차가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 하룻밤이 지나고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대륙의 찬 공기가 본격적으로 밀려오면서 기온이 수직으로 낙하했습니다. 10월 27일 월요일 새벽의 최저기온을 보면 우리나라 최남단인 제주도 마라도가 17.4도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지만 이는 전날의 최고 기온에 비하면 현저히 낮은 수치입니다. 가장 극적인 변화를 보인 곳은 설악산입니다. 전날 낮 기온이 5.5도였던 설악산은 이날 새벽 영하 4.8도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루 사이에 기온이 10도 이상 폭락하며 가을산은 순식간에 겨울의 모습을 띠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기온 변화에 따라 기상청에서는 각종 특보를 발효했습니다. 10월 27일 오전 6시를 기준으로 발표된 특보 현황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전국 내륙 곳곳, 특히 중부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한파주의보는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10도 이상 하강하여 3도 이하이고 평년값보다 3도 이상 낮을 것으로 예상될 때 발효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올 가을 들어 처음 발효된 한파특보로 본격적인 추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과 같습니다. 동시에 강한 북서풍의 영향으로 충남과 전라 서해안 지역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해안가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바람이 더욱 거세지기 때문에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다의 상황도 좋지 않습니다. 강한 바람은 파도를 높게 일으킵니다. 이로 인해 서해 전 해상과 동해 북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 해역에서 조업하는 선박이나 항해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이처럼 바람과 파도가 거세지면서 우리나라의 날씨가 점차 거칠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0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인 27일 정오의 일기도를 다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저기압의 중심은 이제 더 동쪽으로 이동해 쿠릴 열도 부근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베리아 기단에서 떨어져 나온 차가운 이동성 고기압은 여전히 중국 중부지방에 머물며 한반도에 찬 공기를 계속해서 불어넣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서고동저 겨울형 기압 배치가 뚜렷하게 형성되었고 우리나라 부근의 등압선 간격은 여전히 좁아 강한 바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찬 공기의 영향으로 중국 동북부와 러시아 일부 지역에서는 가을에 보기 드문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상이 아닌 상층의 대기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도 약 1500m에 해당하는 850헥토파스칼 상공의 기온 분포도입니다. 우리나라 상공으로 차가운 공기를 담은 기압골, 즉 트라프가 깊게 파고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상공의 찬 공기가 지상으로 가라앉아 기온을 크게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기상학적으로 이 상공 기압골의 동쪽 지역에서는 공기가 위로 솟구치는 상층 발산이 활발해집니다. 상층에서 공기가 빠져나가면 지상의 기압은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이는 지상 저기압의 발생 및 발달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달하는 저기압의 중심을 향해 남쪽의 따뜻하고 습한 공기, 즉 남기가 흘러들어오게 됩니다. 이 남기는 강력한 상승 기류를 만들어 저기압을 더욱 강력하게 발달시키는 에너지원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남기 이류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시 기상 용어를 정리하자면 공기가 위아래, 즉 수직으로 움직이는 것을 대류라고 하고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공기가 수평적으로 이동하는 것을 이류라고 합니다. 저기압은 이 남기 이류가 강할수록 더욱 강력하게 발달하며 발달할수록 더 많은 남쪽의 따뜻한 공기를 끌어올리고 동시에 그 반대편에서는 북쪽의 차가운 공기를 더욱 강하게 끌어내리는 순환 구조를 만듭니다. 이번에는 바람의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상공에는 영하의 찬 공기가 자리 잡고 있고 지상에서는 북서 계절풍이 세차게 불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바다에도 강한 바람이 불지만 내륙 지역 역시 그에 못지않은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 내륙의 한 지점을 예로 들어보면 초속 15m에 달하는 강풍이 관측됩니다. 이 정도 바람은 사람이 몸을 가누기 힘들고 작은 간판이 떨어져 나갈 수 있는 위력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체감 온도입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 우리 몸의 열을 더 빨리 빼앗아 가기 때문에 실제 기온보다 훨씬 춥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바람이 강한 날에는 체감 온도가 실제 기온보다 5도에서 10도가량 더 낮아질 수 있으니 외출 시에는 보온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시간이 흘러 10월 28일 화요일의 예상 일기도입니다. 중국에 머물던 차가운 이동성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여 우리나라를 완전히 뒤덮게 됩니다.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 일반적으로 하강 기류가 발달하여 구름이 소산되고 맑은 날씨가 나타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구름 한 점 없는 쾌청한 가을 하늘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 시기의 맑은 날씨는 양면성을 가집니다. 낮에는 가을 햇살이 내리쬐며 기온이 일시적으로 오르지만 해가 지고 밤이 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구름이라는 이불이 없기 때문에 지표면의 열이 그대로 우주 공간으로 빠져나가는 복사냉각 현상이 매우 활발해집니다. 이로 인해 밤사이 기온이 대폭 떨어져 하루 중 최저 기온이 매우 낮아지게 됩니다. 일교차가 15도 이상 극심하게 벌어지는 날씨가 예상됩니다. 한편 동쪽으로 물러났던 저기압은 오호츠크해에서 북쪽의 찬 공기와 만나 맹렬하게 재발달합니다. 등압선 간격이 태풍처럼 촘촘해지면서 일본 북부 지역에는 태풍급의 매우 강한 바람과 함께 폭풍설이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 뒤인 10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우리나라를 덮었던 이동성 고기압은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여 그 중심이 동해상에 위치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여전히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그리고 10월 30일 목요일이 되면 이 이동성 고기압은 일본 동쪽 해상으로 완전히 빠져나갑니다. 고기압이 동서로 길게 늘어선 띠 모양의 대상 고기압 형태를 띠면서 그 꼬리 부분이 우리나라에 걸쳐 있겠습니다. 이때 서쪽 중국 대륙에서는 또 다른 새로운 이동성 고기압이 발달하여 동쪽으로 이동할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기압과 고기압 사이에는 상대적으로 기압이 낮은 기압골이 형성되기 마련입니다. 중국 내륙의 등압선이 미세하게 휘어져 있는 부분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기상학적으로 이런 기압골에서는 새로운 저기압이 발생하기 매우 쉬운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10월의 마지막 날 31일 금요일입니다.
예상대로 두 고기압 사이의 기압골에서 새로운 저기압이 발생했습니다. 이 저기압은 주로 대만 부근에서 발생하여 한반도 남쪽을 지나기 때문에 남한 저기압이라고도 불립니다. 흥미롭게도 이 저기압은 발생 초기에 스님의 머리 모양과 비슷하다고 하여 대만 스님 머리 저기압, 타이완 로우라는 별칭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11월로 달이 바뀌는 11월 1일 토요일 0시, 이 저기압의 중심기압은 1005헥토파스칼로 아직은 그리 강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시점부터 이 저기압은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하며 맹렬하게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정확히 24시간 뒤의 상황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11월 2일 일요일 0시, 즉 하루가 지난 시점입니다. 불과 24시간 만에 중심기압이 981헥토파스칼까지 떨어졌습니다. 1005에서 981로 무려 24헥토파스칼이나 기압이 낮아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24시간 안에 중심기압이 24헥토파스칼 이상 급격히 하강하는 저기압을 우리는 폭탄 저기압, bomb typhoon이라고 부릅니다. 이 저기압은 그 정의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바로 폭탄 저기압입니다. 물론 아직 일주일가량 남은 시점의 예측이므로 실제 발달 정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렇게까지 기압이 낮아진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11월에 들어서자마자 한반도 주변에서 폭탄 저기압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저기압은 태풍에 버금가는 강력한 비바람을 동반할 수 있어 앞으로의 기상정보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 폭탄 저기압이 상층 대기에 미치는 영향을 다시 한번 850헥토파스칼 기온 분포도를 다시 보겠습니다. 일주일 전과 유사한 패턴이 나타납니다. 저 멀리 북극의 차가운 공기덩어리가 이 폭탄 저기압에 이끌려 우리나라를 향해 한기를 강력하게 뿜어내고 있습니다. 폭탄 저기압은 오호츠크해 부근에서 강력한 반시계 방향의 회전력을 보이며 일주일 전과 마찬가지로 남쪽의 따뜻한 공기를 북쪽으로 끌어올리고 북쪽의 극심한 한기를 남쪽으로 끌어내리는 거대한 순환 시스템의 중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폭탄 저기압의 영향으로 앞으로의 날씨는 어떻게 될까요? 기상청의 중기예보를 통해 서울과 부산의 기온 변화를 예측해보겠습니다. 먼저 서울의 최저, 최고 기온 그래프입니다. 달이 바뀌는 11월 1일경 남한 저기압이 통과한 후 그 다음 날인 2일경 폭탄 저기압으로 발달하면서 다시 한번 강력한 서고동저 기압 배치가 형성됩니다. 이로 인해 서울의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이 동시에 3도에서 4도가량 큰 폭으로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추위는 약 3일 정도 계속되다가 이후 점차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다시 평년 기온을 회복하는 패턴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부산의 기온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은 서울보다 남쪽에 위치해 있어 전체적인 기온은 더 높게 분포합니다. 하지만 기온 변화의 경향, 즉 패턴은 서울과 매우 비슷합니다.
부산 역시 11월 2일부터 기온이 3도에서 4도 정도 큰 폭으로 하강했다가 이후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올여름은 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졌고 가을이 되어서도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다 10월 말에 접어들면서 대륙 고기압의 확장으로 갑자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당분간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이 계속되겠지만 맑은 날일수록 복사냉각이 활발해져 낮과 밤의 일교차가 매우 크게 벌어집니다. 변덕스러운 날씨에 건강을 잃기 쉬운 시기입니다. 외출 시에는 여러 겹의 옷을 겹쳐 입어 기온 변화에 대응하시고 체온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서 건강한 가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